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톱 연주를 중급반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톱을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렇게 와서 톱을 사가지고 구입해가지고 오셔가지고 연주를 배우시다가 도중에 이제 그만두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뭐 처음에 이제 소리 내기가 참 힘들고, 그 다음에 소리를 냈다 할지라도 제대로 이제 손에 그 음정을 제대로 잡지 못해가지고, 음정 잡기가 굉장히 까다롭죠. 저도 완벽한 건 아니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포기하고, 또 이제 바이브레이션 때문에 발 떠는 것 때문에 이제 그게 좀 조절이 잘 안 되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어려움을 이렇게 느끼고 연주를 이제 도중에 배우다가 그만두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중급반을 강의하도록 할 텐데요. 처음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톱은 이제 지금 이제 제작해서 파는 분, 이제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청계천 같은 데 나가면 이제 톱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연주용 톱이 이렇게 미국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톱이겠지만 이제 연주용 톱으로 이렇게 나오는 스탠리라고 하는 이제 톱이 있는데, 이게 아주 보편화됐어요. 이제 거의 뭐 외국에 이제 연주하시는 분들 보면 이걸로 이제 연주를 많이 하시고, 또 자체적으로 이제 강철이기 때문에 절단을 해서 쓰시는 분들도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이제 이거는 또 스웨덴제인데요. 이거는 이제 조금 폭이 이렇게 넓잖아요. 근데 제가 이게 또 톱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톱을 이렇게 다 이렇게 카트를 시켜버렸죠. 공작소에 가서. 그래서 이제 이 톱인데요. 이거는 이제 스탠리보다는 조금 이게 두께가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 연주하기가 조금 이렇게 어렵습니다. 초보자들에게는. 그리고 이제 이게 길잖아요. 그래서 폭이 이렇게 길기 때문에 손이 이렇게 짧은 사람들은 연주하기가 조금 힘든데, 이건 그 대신에 음폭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이렇게 전문 연주할 때는 이게 이제 좋죠. 소리가 좀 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그 전에 이제 용산인가요? 거기 공구점에 이렇게 가가지고, 이게 이제 3만 원, 25,000원인가 중국에서 산 거예요. 이게 중국제거든요. 근데 이게 폭이 굉장히 좁고, 핸드샤워라고 이제 톱이라고 해놨는데, 이거는 이제 폭이 좁고 그런데 소리가 이제 약간 뭐 하이 음을 낼 때 되는데, 연주곡으로는 적합지 않습니다. 그러나 처음 배울 때는 이런 걸 가지고 배우셔도, 저렴한 가격에 배우셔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지금 이제 뭐 기초는 뭐 다 하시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연주를 하실 때 이렇게 송진을 묻혀가지고 이게 이 선이 너무 팽팽해도 안 되고 너무 느슨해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잘 조율을 하셔야 되는데, 느슨해 버리게 되면 톱하고 좀 마찰력이 있어 좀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잘 조절을 해서 항상 이게 송진을 연습을 하실 때도 송진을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대신 송진을 할 때 세게 문대는 게 아니라 천천히 이렇게 이 송진이 있다면 천천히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세게 하지 말고 서서히 묻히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걸 하시고, 그 다음에 이 톱을 이게 잡는 이 자세는 발 사이 안쪽으로 이렇게 너무 들어가도 안 되고요. 발 사이의 끝부분, 무릎 끝부분에 이 달 정도로 해서 한 무릎에서 이렇게 길게 해서 한 중간 정도, 그러니까 40도, 35도나 되겠죠. 중간 정도 이 대각선을 그으면서 하게 됩니다. 대신 이제 저음을 낼 때는 약간 이 앞으로 이렇게 내셔도 됩니다. 그러나 고음을 내실 때는 자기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줘야 되겠죠. 톱을 이렇게 당겨줘야 되겠죠. 톱날 있는 쪽을. 그러시고 이걸 여기 보시면은, 자, 저음할 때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하나 주시면 안쪽으로 올라오니까 이쪽으로 당기면 연주하기가 훨씬 더 쉽죠. 그리고 이거를 연주하실 때 이걸 갖다가 이 90도로 이렇게 내리, 물론 내리실 때는 뭐 약간 대각선을 그어가지고 할 수도 있고, 올릴 때는 또 대각선을 올려 이렇게. 그러나 내릴 때는 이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하시고 여기 이 부분이 굉장히 소리를 내는 거는 자체적으로 소리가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왼손에 엄지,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여기 딱 이제 뭘 끼워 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 이제 숙달이 잘 돼야 되는데 음 조정하기는 이 오른손이 하거든요. 근데 이걸 오래 못 하죠. 이게 하게 되면 관절 부분에 이상이 있으니까 이제 보통 뭐 끼워 가지고 여기 손잡이를 끼워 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드라이버도 하는데 여기 자체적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서 음을 내실 때 약간 이게 되게 해서 된다는 거 아니거든요. 약간만 곡선만 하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 되게 눌리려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힘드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만 눌러줘도 소리가 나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이 지금 왼손가락에 검지 중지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엄지는 이렇게 너무 이렇게 쭉 이렇게 굽혀가지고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눌려가지고 S자가 되도록, S자가 많이 안 돼도 됩니다. S가 많이 안 되면 소리가 안 나잖아요. 이중 소리로 날 수 있어요. 이게 살짝 여기 지금 S자 살짝 긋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무릎 있는 데 있잖아요. 이 무릎은 이제 왼발이 뒤쪽으로 들어가기가 편하면 그렇게 하시고, 오른발이 또 약간 들어가기 편하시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뒤에 이제 여기에 책을 이렇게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편한 자세로 이걸 해야 되죠. 왼발이든 오른발이든지. 그리고 이거를 올릴 때는 이 엄지를 갖다가 좀 더 누르고, 그 다음에 활을 갖다가 위쪽으로 더 갑니다. 이렇게 완전 저쪽 뒤쪽으로 가면 소리가 안 나니까요. 소리가 나는 데까지 누르면서, 이건 누르면서 S자를 계속 유지해 주는 거예요. 누르면서. 그래야 소리가 되십니까? 저음 내려올 때는 저음 내려올, 이걸 들면서 세우면서 날 때까지, 예, 저음 최고 날 때까지 이렇게. 그리고 이 연주를 하실 때 한다고 하면 연주를 하실 때 이걸 박마다 끊어서 내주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 같은 죄인을 연주한다 합시다. 그러면 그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끝부분에 대주는 겁니다. 자, 그대로 올리고 약간 눌러주면서 올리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반음 올리게 될 때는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 왼손. 그래서 왼손이 굉장히 연주하는 데 중요한 거예요. 활도 중요하지만은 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왼손입니다. 누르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음을 같이 내주려고 하면 끊어져 버리잖아요. 톱이 끊어지니까 또 잘 안 되고, 또 이때 이제 바이브레이션을 할 때 너무 이렇게 이게 떨어도 안 되고, 그래서 이 바이브레이션을 뭐 다 하는 것도 아니에요. 또 이제 다 하려고 하셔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중간에 이렇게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그 대부분 이제 많은 분들이 보면은 바이브레이션을 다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연주 소리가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지난번에 이제 뭐 저를 이렇게 지도했던 이제 우리 장로님 친구인데, 그분이 이제 연주하는 걸 제가 한번 올렸습니다만은, 그분의 다른 법이 뭐냐면은 이걸 갖다가 이 바이브레이션을 조절을 잘 하시고 그 음정을 잘 맞추는 거, 그거 이제 최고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금방 단시일 내에 그냥 좋은 연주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톱이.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유튜브 상에 보게 되면 많은 잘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을 잘 이렇게 보면 이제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연주는 왼손에서 다 음정이 조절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피아노 뭐 높은 낮은 음정 조절하듯이 여기에서 조절이 다, 그리고 자기의 이제 감정을 이렇게 이쪽에 오른손 왼손에다가 실어가지고 다 조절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바이브레이션은 발을 갖다가 잘 이렇게 떨림을 자기 마음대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야 돼요. 계속 똑같은 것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듣기가 좀 그렇게 좋은 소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소리를 다 이렇게 이 연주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발하고 안쪽에, 이 안쪽에 이 발을 이렇게 양쪽 이렇게 했을 때 이 고음을 하실 때 이쪽만 눌러가지고 하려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양발을 갖다 조이는 겁니다. 이렇게. 이 머리 이 부분을 갖다가 발로 이렇게 약간 조이는 거예요. 안쪽으로 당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여기는 안 하더라도 고음이 여기서 조절이 되는 것이죠. 발 안쪽에, 발 이 안쪽에서. 그래서 그렇게 조절하는 것도 있어요. 고음을 이쪽에서만 이 왼손으로만 다 조절하려고 하면 힘들죠. 그러니까 발목을 안쪽으로 조여가지고 이렇게 보세요. 자, 여기는 지금 손 안 대거든요. 여기서 지금 안쪽에 발 양쪽에서 지금 약간 조여주는 거예요. 올라가잖아요. 여긴 지금 전혀 손 안 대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 조일 때 불안하게 조이게 되면 여기서 바로 소리가 전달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불안하게 해서는 안 돼. 조일 때 스무스하게 이렇게 조일 때 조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소리를 갖다가 높은 고음을 낼 때 동시에 이렇게 소리를 조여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이브레이션을 할 때는 정말 이걸 주의하셔야 돼요. 바이브레이션, 이 발을 떨림에 대해서는, 발 떨림은 이 곡의 그 흐름을 이렇게 보면서 바이브레이션 넣을 때 넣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냥 계속 연이어 넣어주게 되면 음정이 좀 불안정하고 그러게 되죠. 그래서 이 연주를 하실 때 그걸 계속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오른손, 여기 이제 오른손 이 활 잡는 거는 안쪽에 이렇게 이 잡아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잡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안쪽에 중지와 검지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것도 역시 고음 낼 때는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자기 안쪽으로 당겨주고, 그럴 때는 밀어 그냥 노는 거예요. 활을.
당겨주면 여기 줄이 팽팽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소리가 더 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이 왼손하고 오른손하고 밑에 이제 양쪽 팔, 이걸 이제 그 음악에 맞춰서 연주를 하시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늘 뭐 하는 분들이 이제, 그리고 이제 톱 연주는 이제 빠른 곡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별로 이렇게 좋지 않거든요. 그냥 약간 느린 것들, 그리고 느리게 또 곡 뭐 반주에 다 있잖아요. 속도 조절을. 그래서 느리게 연주를 하시면 되고요. 가장 많이 하는 것 한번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그대로 이렇게 놔두세요. 여기 높은 음을 할 때는 그대로 그냥 또 짚어주면 안 되거든요. 죽어버리니까요. 여기서 할 때 발음 올렸다 내렸다 할 때 여기서 여기 왼손에 검지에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활을 대실 때 그냥 그 소리를 죽이지 말고 딱 대버리면 죽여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대둥만둥을 하면서 소리를 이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활을 내리실 때는, 예, 저음으로 내릴 때는 그 지금 이 곡을 그래서 이제 악보를 보면서 이제 연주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들어가지고 하는 이제 연주를 할 수 있죠. 그러나 들어가지고 뭐 완벽하게 이제 하는 게 아니니까 악보를 이렇게 보시면서 하면 훨씬 더 도움이 되죠. 그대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연주를 자꾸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톱 연주는 단시일 내에 그렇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오래 톱을 가지고 있어야 이제 제대로 연주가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이 음악하고 보세요. 한번 보시면은 이 음하고 좀 다르죠. 예, 이거는 좀 두껍고 날개 훨씬 음폭이, 이것은 여기 사이즈가 이제 넓기 때문에 그러고 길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자, 음폭이 확실히 다르죠.
다르지 않습니까? 또 해보지. 예. 중지의 톱은 또 이건 폭이 좁으니까 연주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다 연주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톱 연주를 하실 때 이제 다시 한번 말씀 이제 마무리 드립니다만은 왼손 이 엄지 그리고 검지 중지가 굉장히 중요한 S자를 너무 이렇게 확 꺾으려고 의식을 하지 마세요. 약간만 눌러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발 이렇게 바이브레이션 하는데 그걸 갖다 너무 그냥 막 이렇게 떨어서 하지 말고 그 음악에 맞춰 가지고 바이브레이션 조절을, 근데 그게 참 처음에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많이 하면서 그것이 이제 자연스럽게 조절이 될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높은 음을 할 때 여기 왼손만 눌러 가지고 하지 말고 발을 양쪽을 갖다 조여 가지고 소리를 갖다가 내주는 게 더 고음을 낼 때는 쉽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은 이게 엄지는 여기 밑에 바닥에 활 밑에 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하시고 그 검지하고 중지는 이렇게 깎여서 고음을 낼 때는 이렇게 안쪽으로 당겨주면서 그것 의식하면서, 그냥 쉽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아마 톱 연주는 뭐 자연스럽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해가지고 계속 이제 이걸 연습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연습하지 않고 그냥 이론을만 알고 그러면 전혀 진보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톱연주를 기왕에 배우실 분들은 자연스럽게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개인적으로 연습하고 난 다음에 항상 반주기에 맞춰서 연습을 하시고, 반주기에 맞춰서 이제 연습을 못하면 연습을 이제 하시다가 틀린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틀린 부분을 갖다 또 접고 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진행하셔야 돼요. 연습하실 때도 마찬가지 진행을 그냥 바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 이 부분 내가 틀렸다 하는 부분은 다음에 이제 갈 때 이제 고쳐가야지 거기서 수도하고 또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반주기를 틀면서 반주기대로 맞춰나가서 계속 연주를 하게 되면 좋은 연주를 아마 하시게 될 겁니다. 안녕히 계십시오.